분들에게 인사 한번 합니다. 은혜 받읍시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드릴 제목의 말씀은 성경 강론을 어떤 자세로 들어야 합니까? 쉽게 말하면 설교를 어떤 자세로 들어야 합니까? 이런 제목입니다. 예배의 중요한 부분이 어느 한 부분 제외할 수 없지만 예배에는 이분의 일 이상이 설교를 차지하게 됩니다. 설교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중요한 설교 시간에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가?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자신의 마음을 뒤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자세를 새롭게 가다듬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설교 말씀 성경 강론을 통해서 은혜 받고 문제 해결받고 기도 응답받고 하늘나라의 복이 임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설교 잘 들읍시다. 첫 번째, 설교를 어떻게 들어야 하는가? 설교 말씀은 믿음으로 들어야 합니다. 시작. 성경 강론은 어떻게 들어야 합니까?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믿음으로 말씀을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듣는 것이다. 시작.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말씀은 어떻게 들어요? 예. 말씀은 오늘 우리가 들을 때 말로 들으면 안 돼요. 믿음으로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믿음으로 들을 때 잘 들리게 되는 은혜가 임한다. 그렇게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 우리 마음의 자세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마음의 자세를 주님께로 향하고 방향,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실까 관심. 오늘 우리 성도들이 말씀에 정성을 기울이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집중하고 들을 때 말씀이 들리게 됩니다.
오늘 이 대신대학교 강당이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육신이 피곤하고 지쳐 있는데 앉아서 쉬, 쉬기가 대단히 좋은 의자입니다. 그래서 등을 탁 붙여가지고 눈만 감으면 하늘나라로 갑니다. 등은 붙이시되 눈은 감지 마시고 설교자와 눈이 마주쳐야 돼요. 설교자와 눈이 안 마주친다는 말은 뭔가 마음에 찝찝한 게 있고 하나님과 교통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설교자와 눈이 마주친다는 것은 은혜의 증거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들 중에도 보면 일상에서도요, 예배 시간이 아니어도 눈을 못 마주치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부부도 때로는요, 한쪽에 문제가 생기고 나면 눈 마주치지를 못해요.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이지만 눈을 마주치지 못할 때가 있다 이 말이죠. 오늘 이 시간에 마음의 문을 여시고 방향을 어디로? 하나님께로. 그리해서 하나님께 은혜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은혜 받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는데 누가 내 마음에 찾아와 속삭여. 누굴까요? 사탄입니다. 사탄이 내 마음에 와서 오늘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 많았지? 편안한 의자에 앉아 등을 기대고 편히 쉬거라. 이렇게 내 귀에 속삭이는 것이 누구라고요? 사탄이, 사탄. 집중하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합니다. 여러분들 오실 때 혹시 아이고 오다 보니까 차가 막히구나 이런 분 없었지요? 제가 와보니까 오늘 차가 안 막혀 너무 좋아요. 아마 우리 성도들이 교회로 발걸음을 옮기거나 이 대신대학교로 발걸음을 옮기거나 시간이 비슷했을 겁니다. 감사한 일이에요. 그런데 사탄이 오늘 도착은 잘 했는데 예배 드릴 때 마음을 집중하지 못하도록 한다면 여러분 설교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시고 믿음으로 말씀 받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중에 이 시간에 그런 분은 없지만 예배 시간에 팔짱을 끼고 예배 드리는 사람도 없지 않더라 이 말입니다. 이 잘못된 거예요.
더 심한 성도들은 오늘같이 이 날씨가 더우면요, 예배를 드리다가 구두를 벗습니다. 구두 벗는 까지는 좋아요. 구두 벗는 까지는 좋다니까. 뭐까지 벗어? 어떻게 하시오? <laughs> 양말까지 벗는 사람이 있다니까. 민폐를 끼친 민폐. 옆 사람에게 얼마나 폐가 되겠어요? 하나님이 좋아하실까요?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집중해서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앞에서 이래 보면 오늘 의자는 저 뒤에서 보면 키가 작은 사람은 의자에 앉았는지 안 앉았는지 잘 몰라. 그래서 앞에서 제가 이래 보면 다 보여요. 다 보여요. 다 보인다니까. 옆에 속삭이는 사람 다 안다니까요. 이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한 사람이 설교해야 돼. 설교자가 많으면 안 돼. 옆 사람에게 설교자가 되면 안 된다니까. 누가 그렇게 만드느냐? 사탄이 그렇게 합니다. 마귀가 그렇게 해요. 설교 못 듣도록. 설교 방해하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눈을 크게 떠보세요. 눈 크게 뜨는 운동. 예? 눈동자를 이래 한번 돌려보세요. 제가 잘 보입니까? 예. 그러면 찬양되면 잘 보이나 봐. 두 번째, 말씀을 들을 때 첫째는 어떻게 들어야 돼요? 믿음으로 들어야 돼요. 두 번째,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되느냐? 어떻게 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말씀을 들을 때 아멘 하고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소리가 좀 적어 오늘. 공간이 크니까 그렇습니까? 말씀을 들을 때 아멘으로 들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성경 봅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 화면 다 같이 시작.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 아멘 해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말씀을 받을 때 아멘으로 받지만 아멘 하고 말씀을 받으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돼요? 예.
아멘하고 말씀을 받는 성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 아멘으로 듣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습니다. 내 것으로 믿습니다. 내 마음에 새깁니다. 이 응답이 여러분 잘 박히어진 못과 같이 말씀이 여러분의 가슴에 마음에 잘 새겨지는 것은 아멘하고 받는 사람은 그렇게 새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아멘하고 들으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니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면 그 다음에 순서는 뭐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면 그 다음에 내게 내려오는 복이 있습니다. 은혜가 있습니다. 문제 해결이 있습니다. 기도 응답이 임합니다. 믿습니까? 이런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때로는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사람이 연소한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경험이 부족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세우신 말씀을 전하는 자다. 그리고 아멘, 아멘 할 때 하나님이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세 번째, 첫 번째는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요? 믿음으로 받자. 두 번째는 아멘으로 받자. 세 번째는 설교 다 해버렸네. 화면에 나오니까. 자, 세 번째는 말씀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긍정적으로 받아야 돼요. 말씀을 받을 때 아멘하고 긍정적으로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어봅니다. 금 속에 돌이 나옵니까? 돌 속에서 금이 나옵니까? 어떻게 알았어요? 돌 속에서 금이 나옵니까? 금 속에서 돌이 나옵니까? 그렇죠, 그렇죠. 돌 속에서 금이 나옵니다. 이 설교 시간에 여러분, 내가 이 돌, 돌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실 때 그 말씀 속에서 내게 주시는 금을 캐내야 돼요. 어제도 읽었고 지난주에도 들었고 아는 말씀인데 때로는 그 말씀이 내게 금이 되어 와닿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시금석이 되는 거예요. 금과 같이 변하지 않는 말씀, 이 말씀 따라 살아야지, 이 말씀 붙잡고 살아야지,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할렐루야! 금을 캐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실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야 돼요? 긍정적으로. 자, 금이 곧 나올 거야.
은혜가 곧 임할 거야. 문제 해결이 될 거야. 기도의 응답이 있을 거야. 이런 금을 캐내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너그럽다. 이 말은 개역 성경에는 신사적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말씀을 어떻게 받아요? 간절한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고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고 일주일 동안 성경을 딱 덮어놓고 주일 올 때 또다시 들고 오는 성도가 아니라 집에 가셔서, 직장에 가셔서 대구도 제가 희망이 있구나. 언제? 지하철을 타다 보니까 연세 많은 분이 지하철 타시고 가시면서 앉아가지고 성경을 펴서 읽고 있는 거예요. 이야, 대한민국의 오천만 대구 시민, 예? 전체가 다 잘해서 대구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저렇게 대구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저렇게 성경을 읽는 사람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대구를 지켜주세요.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신사적인 사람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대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그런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신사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집에 가서 설교 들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가정에서 일터에서 차를 타면서 설교를 듣는 거예요. 주일 설교가 기독교 방송, 극동방송에 늘 방송이 됩니다. 방송이 되면 꼭 전화하시는 분이 있어요. 목사님, 정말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 성도들 중에도 이 설교를 방송으로 들으니까 현장에서 들을 때하고 전혀 감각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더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신사적인 사람이에요. 너그러운 사람. 믿음이 너그럽다. 말씀을 다 품는다 이 말입니다. 너그러운 사람이 마음이 넓은 사람을 너그럽다 그러잖아요. 말씀을 다 받아들이는 사람. 우리 성도 그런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떻게 들어야 되나? 첫째는 어떻게 들어야 돼요? 믿음으로. 두 번째는 아멘으로. 세 번째는 긍정적으로. 네 번째는 예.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성경 강론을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사이 방송 틀어보면 건강 강의가 참 인기가 좋습니다. 이 건강 강의하면 귀가 솔깃해집니다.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요. 그래서 방송 한번 하고 나면 그 방송이 끝나면 유명 의사, 의사가 나와가지고 이런 이런 식품을 잡수세요, 이런 약을 잡수세요 이러면 그 다음은 불티 나버려요. 또 대학 교수, 이 대신대학교 있잖아요. 대학 교수들 강의. 저는 대신대학교 교수뿐만 아니고 교수들은 참 좋겠다. 왜? 물론 새로운 학문을 연구하고 발표를 하고 논문을 쓰고 레포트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하기도 하지만 한번 준비해 놓으면 평생 써먹는 게 학문입니다. 설교는 그렇지 않아요. 예배는 그렇지 않다니까. 새로운 은혜가 늘 임하는 거예요. 어제 들었던 말씀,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 작년에 들었던 말씀 같지만 이게 살아서 내 마음에 역사할 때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했던 말씀 또 해도 또 은혜가 돼요. 여러분, 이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 여러분이 설교 한 번, 두 번 들었겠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또 주실 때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누가 새로운 은혜를 받습니까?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렇게 받을 때 새로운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도 남음이 있다. 내 영혼이 쪼개지고 내 죄의 문제가 쪼개지고 그럴 때 은혜가 임하는 우리 성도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 오늘 본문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다 함께 나의 영혼이 시작.
나의 영혼이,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다가 육신이 피곤해 지칠 정도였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또 사모합니다. 그때 새 힘을 얻게 되고 치유함을 받게 되고 문제 해결함을 받게 되는 은혜가 내게 임한다. 할렐루야. 육신 피곤하십니까? 일주일 동안 세상에 지쳐서 이 자리에 오신 분 계십니까? 말씀을 사모하세요. 사모할 때 피곤이 떠나게 됩니다. 문제 해결을 받습니다. 질병도 치유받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바울이 설교를 할 때 얼마나 오래 했는지 밤중쯤까지 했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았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 어떻게 됐냐? 떨어져 죽게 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설교하실 때 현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성도들이 원하고 성도들이 바쁘고 성도들이 힘들다고 하니까 목사님 설교를 이십 분만 해주세요. 주일 설교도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안에 하세요. 요사이 목사 청빙하는데 목사 청빙 조건이 그런 경우 있어요. 얼마나 말세가 됐는지. 우리 교회 설교는 목사님 이십 분만 해야 됩니다. 거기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청빙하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울이 설교를 밤중까지 했습니다. 몇 시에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밤중까지 했어요. 저희 아버님이 지금 금년에 구십사 세, 구십오 세신데 얼마 전에 건강하실 때 저 청송 주일날 연합예배 인도 집회를 인도받아서 가셨어요. 오후 세 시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하고 난 다음에 한 네 시 반쯤 설교를 마치려고 했습니다. 마치려고 하니까 거기 연합 집회 참석했던 성도들이 목사님, 목사님 지금 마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설교를 더 요청하는 거예요. 그렇습니까? 해도 이 없습니까? 동의합니까? 제창합니까? 예, 하십시오. 그래가지고 설교를 했는데 몇 시까지? 설교를 저녁 아홉 시까지 하셨어요. 놀라지도 않으시네.
여러분, 누가 그렇게 설교를 듣고 있고 누가 설교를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설교를 해도 듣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두 시간, 세 시간 설교를 들어도 오 분, 십 분, 한 삼십 분밖에 안 지는 것 같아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귀를 쫑긋해서 아멘 하고 말씀을 들으니까 은혜가 되고 문제 해결을 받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교단에 주석가로 유명한 박윤선 목사님이 계십니다. 요사이는 우리 젊은 목회자들은 인터넷으로 이런 책을 다 확인하고 검색을 하기 때문에 책장에 책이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제가 목회 처음 시작할 때 목회자들 중에 박윤선 박사, 박윤선 목사, 박윤선 주석가의 책이 안 꽂혀 있으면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 아니에요. 온전한 목회자가 될 수 없어요. 그렇게 인정할 정도로 이 박윤선 목사님은 설교하실 때 기본이 두 시간, 두 시간. 총신대학교 학장을 지낸 김희보 학장님, 이분도 설교를 하실 때 아브라함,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 관련 주석을 하셨는데 너무너무 달고 오묘한 말씀이에요. 설교하시면 기본이 두 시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제가 설교를 조금 길게 하는 편입니다. 주일 낮 예배 사십 분, 오십 분 하면요, 다른 교회는 다 일어나서 가뿐대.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 설교를 잘하니까 그렇겠죠. 아멘은 없네, 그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 내 마음에 맞도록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를 하나 들까요? 여기 오다 보면 삼성 프로야구 야구장이 있습니다. 프로 경기 야구장에 가보신 분 있지요? 야구 구경 가보신 분 있잖아요. 야구를 아이고 내가 몸이 찌부듯하고 별로 그러니까 삼십 분 만에 마치이소. 삼십 분에 맞춰줍니까? 야구, 프로야구를 몇 시간 합니까? 기본이 세 시간. 기본이 네 시간이라니까. 영화 보러 가시지, 영화 보러. 예? 영화 보러 갔는데 아이고 몸이 찌부둥하고 뭐 잠도 오고 졸음도 오니까 영화를 오늘 중간에 마치세요. 그런 영화 보셨어요?
기본이 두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어찌 그리 좋은지요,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자, 성경 한곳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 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주의 말씀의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이 고백이 내 고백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찌 그리 좋은지, 어찌 그리 단지요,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어찌 그리 단지요, 송이꿀보다 더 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이렇게 좋은 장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믿음으로 받고 아멘으로 받고 긍정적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